보세요. 한 가지 말고. 15번은 했니? 할만하니? 15번 보자. 요 소리. Fx의 최고차수는 m차예요. 걔의 계수는 1입니다. 요거. Fx의 최저차는 n차예요. 걔의 계수는 b입니다. 0으로 가는 거니까요. 됐어요? 그러면 fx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최고차는 m차예요. 그거의 계수는 1이에요. 갔겠죠, 흘러. 가다가 최저차는 n차입니다. 그거의 계수는 b예요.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됐죠? 그러니까 기억 m이 n보다 크거나 같다. 참 거짓?
참.
이죠? 넘어갑니다. 얘는 참이고. 아, 왜? 예를 들어서 limit x가 0으로 갔잖니. 그러면 x 세제곱 빼기 2x 제곱 플러스, 아, 요거만 해. 요거만 해. 4x의 세제곱, 4제곱 플러스 5x의 제곱, 아우, 세제곱 6x의 제곱, 이게 있대요. 그 x가 0으로 가면 이거 무시할 거 아니야. 아주 빠른 속도로 0으로 가버리잖아요. 남는 거는 요거밖에 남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럼 마이너스 3분의 이렇게 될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0분의 0꼴에서는 최저차만 남아야 될 거 아니겠니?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최저차가 xn승이란 소리고 그거의 계수가 b란 얘기와 마찬가지일 거라고. 그래서 fx 이렇게 꾸렸어요. 된 거죠? 그 다음에 미분한 거 나왔잖아요. 미분을 해봐요. 미분을 해보면 m에다가 x의 n-1승 그만 더하기 nb x의 n-1승. 그러니까 이제 미분했죠. 아, 보자. 여기 첫 번째 상황 보면요. limit x가 무한대로 갔어요. X의 n-1승분에 여기 f'(x를 박았다고 쳐봐.
그러면 x의 n-1승의 계수가 m이니까 얘는 m일 텐데 그 결과가 a라고 했으니 m은 a라는 소리고 이렇게. <clears throat> 괜찮니? 그 다음에 limit x가 0으로 갔대요. X의 n-1승이래. 0으로 간다. f'(x를 하라는 소리는 여기에 있는 얘를 분자에 꽂을 텐데 분모가 얘잖아. 그러니까 최저차항의 계수가 필요했지. 최저차항의 계수가 요 새끼잖아. 요 새끼. nb잖아. nb니까 이 결과는 nb가 될 텐데 그게 9인가 봐. 이렇게. ab 곱한 게 9보다 크거나 같냐요. ab 곱하지 뭐. 여기 b를 보면 b가 n분의 9잖니? 이렇게. 그래서 ab를 곱해요. Ab를 곱하면 m이랑 n분의 9를 곱한 거예요. 그럼 9 곱하기 n분의 m 이렇게 될 거 아니냐. 근데 위에서 m이 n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었잖아. N분의 m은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너는 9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 니은도 참이고. <clears throat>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디귿. 3차 함수면 an과 bn이 같네요. 근데 bn은 9라고 나와 있네 여기. Bn은 9라고 나와 있으니까 얘는 9라는 걸 알아. 확인해야 될 것은 네가 9입니까만 보면 돼. Fx 3차 함수래.
M이 3이니까.
뭐 맞는 것 같죠? 3, 3은 9니까. 그죠? 오케이, 맞는 것 같습니다. 참, 참, 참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16번 해보세요. 세 가지 방법으로 풀어보십시오. 세 가지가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세 개. 이걸 이렇게 하기도 했죠? 미 이렇게 하기도 했죠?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로피탈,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한 번씩 미분해봐서 해보라는 소리고, 두 번째는 기울기 분석, 즉 미분계수 입장으로 풀어보라는 소리고, 세 번째는 모든 해설지에 다 나와 있는 식변형, 뭐 인수정리랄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푸는 것, 세 가지로 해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요거만 잠깐 설명을 해보면 limit x가 a로 갔어. Fx분의 gx 이걸 극한값을 계산을 해보래. 계산을 해보라는데 만약에 f의 a가 그러니까 극한값과 연속의 함수래요. fa가 0이고 g의 a가 0인 상황을 보자고. 정확히 얘기해보면 a로 다가갔을 때도 0, 극한값도 0이고 함수값도 0인 상황, 그걸 지금 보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보면 식을 바꿀 수 있잖아. limit x를 a로 보냈지. Fx에다가 fa를 빼도 상관없고 분의 gx에다가 g의 a를 빼도 상관없고, 뿐만 아니라 x가 a로 다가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분모 분자를 x 빼기 a로 나눠도 상관없잖아. 이렇게. 뭔 소리인지 알겠죠 지금? 이렇게 바꾸잖니? 그러니까 요 정도는 증명할 수 있으니까 써먹어도 된다고. f'a가 되고 여기 g'a가 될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 분모를 미분하고 분자 한 번, 분자를 한 번 미분을 해서 a 하나씩 때려 넣으면 되겠구나. 그게 아주 간단한 로피탈의 정리라는 소리거든. 그걸 로라고 쓴 거야. 로라고 쓴 거야. 분모 분자를 한 번 정도 미분을 하고, 그러니까 꼴보기 싫은 인수가 날아갈 때까지 미분을 하자는 소리예요. 한 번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하고 세 번 미분하고 이렇게 날려서 하는 게 로피탈 또는 미분 이렇게 했다는 얘기죠. 그런 관점에서 해보면 로 이걸 이제 구하라고 했잖니. 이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에서 이것도 해보자. 확인부터 해보자. 존재한다고 했으니 분모가 0으로 가. 분자도 0으로 가야 돼. 그래서 g의 1이 2여야 하고 g의 1은 2래. 이걸 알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얘 해보려면 말이다. 얘는요, 미분 가능한 함수일 거니까 limit x가 1로 가. 분모 미분하면 2x가 되고 분자 미분하면 열심히 미분해야지 이 새끼. 열심히 미분해야 됩니다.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때리고 이렇게 했죠. 해놓고 나서 x 대신 1 집어넣어요. 1 집어넣게 되면 2분의 f'의 1, g의 1, f의 1, g'의 1 이렇게 됐겠죠. 그러니까 이 요소만 찾으면 돼 이제. 이렇게 g의 1은 2라는 걸 알았으니까 너는 2라는 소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제 구하셔야죠. 여기서 이제 구해보면 F1 같은 건 할 수 있겠다. x는 1 집어넣어요. 1 집어넣으면 x는 1 집어넣었어. f의 1, f 어디 갔냐? 이게 되고 빵이라는 소리인 것 같죠? f의 1은 0, 1 집어넣게 되면 그 다음에 미분해 봅시다. 미분해 보면 f'x 더하기 1은 앞에 거, 오른쪽 거 미분할 거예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 앞에 거 냅두고 뒤에 거 미분 때리고 이렇게. 그래서 x는 또 1 집어넣어. f prime 1 더하기 1은 1 집어넣으면 g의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g의 1이 2였으니까 너는 2래. 따라서 f prime 1이 1 되는 거니까 너도 이제 찾았네요. 요소를. 이런 식으로 해보자는 게 로피탈 정리를 이용한 거고, 0분의 0꼴의 극한값을 계산을 할 때 어떻게 사연 아시겠어요 이거? 사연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자는 얘기가 요 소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울기 분석이라는 거는 내일 또 더 할게. 기울기 분석이라는 거는 그냥 기울기로 풀어보자는 거예요. 기울기의 정의로. 기울기의 정의라는 얘기는 이거 미분계수로 쓰겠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분모가 0으로 갔잖아요. 근데 분자가 0으로 가겠느냐를 먼저 일단 봐야죠. 분자가 0으로 가겠느냐 봐야 되는데 여기 F1 구해놨잖아. F1이 0이고요. 아까 G1이 2였으니까 0분의 0꼴이라는 소리잖아요. 이렇게 0분의 0꼴이라는 소리니까 쟤를 기울기로 바꾸자는 소리야. limit x가 1로 가래. 그러면 일단 쓸게요. x가 마이너스 1분의 fx, gx 이렇게 돼 있잖니? 그러면 조금 헷갈리니까 얘를 hx라고 놔. 이렇게. 근데 h의 1이 f의 1이랑 g의 1 곱한 것이 0이라는 걸 지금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 구해놨으니까요. 그럼 너는 limit x가 1로 갔어. 분자는 hx, 그 다음에 분모는 x 빼기 1, 그 다음에 h의 1로 써야죠. h의 1이 0이라는 걸 지금 알았으니까. 그럼 곱하기 x 더하기 1분의 1 이렇게 했겠죠. 그럼 너는 h prime 1에다가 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된단 말이지. H prime 1이라는 게 이거잖아. 얘를 미분해서 1을 집어넣으세요. 그러니까 할게요. F prime 1, G1, fx, f의 1, G prime의 1 이런 얘기니까 결국 얘가 이거랑 같은 소리야. 의도 아시겠죠? 얘랑 같은 소리야. 같은 소리니까 기울기 분석이라는 얘기는 그 뜻이고, 그 다음에 식변형이라는 것은 뭐 나머지 정리랄지 인수정리 등을 통해서 해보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두 개는 풀어드렸으니까 나머지 정리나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세 번째 방법도 한번 해보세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좀 편한 게 얘가 편해. 식변형이라는 것은 정석적인 풀이거든요. 조금 길어. 길고 편한 건 이 두 개가 편해요. 이 두 개가 편하니까 이렇게 보자는 얘기야. 0분의 0꼴의 극한을 만났잖아요. 그러면 로피탈을 쓰거나 기울기 분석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보자는 얘기야. 된 거니? 이렇게 해보자는 얘기야. 이것도 할 수 있잖아. limit x를 0으로 보냈어요. x분의 탄.